자, 48페이지에 340번입니다. x, y, z가 있을 때 EI 값이 얼마냐라고 물었죠. 그러면 절대 하면 안 되는 게 뭐냐면 바로 대입이에요. 예? 선생님, 대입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라고 할 수 있지만 여러분 수학 문제를 풀면서 대입을 하는 순간이 있잖아요. 항상 마지막에 하는 게 좋습니다. 제일 먼저 해야 될 건 이 식을 정리하는 거겠죠. 분수잖아. 그럼 어떻게 할 수 있어요? 이거 다 하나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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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짤 수 있습니다. 합해 놓은 거니까 다시 짤 수도 있다 이 말이죠. 그럼 얘를 하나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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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서 보면 이렇게 쓸 수 있겠지. 얼마? 4xyz분의 8xz, 4xyz분의 2y, 2xy 플러스 4xyz분의 4yz 이렇게 놓을 수 있겠네. 그 다음에 이제 약분하겠죠. 우리가 좋아하는 약분. 그럼 약분하면 x, z 날라가고 4도 날라가니까 y분의 2. 얘도 xy, xy 날라가고 약분되니까 2z분의 1. yz, yz 날라가니까 4x분의 이 4도 날라가네요. 그죠? 4 날라가니까 x분의 1만 달랑 남나요? 이렇게 되네. 자, 그러면 일로 가시죠. 지금 y분의 2가 있죠. y분의 2라는 것도 따지고 보면 2 곱하기 y분의 1 아닙니까? 2z분의 1도 뭐예요? 2분의 1 곱하기 z분의 1인 거죠. 얘는 x분의 1인 거고. 그러면 y분의 1은 뭐야? y분의 1은 얘를 뒤집어 놓은 거 아니에요. 그럼 y분의 1은 얘도 뒤집어야 되니까 3. 그 다음 얘도 마찬가지야. 똑같이. 그럼 x분의 1도 얼마가 돼요? 2. 그럼 얘도 얼마가 돼? z분의 1도 얼마? 4. 이렇게 되겠네. 그럼 그대로 대입. 이제 대입. 대입은 이제 해야 돼요. 그럼 y분의 1은 3이니까 2 곱하기 3. 2분의 1 곱하기 z분의 1은 4죠? 4. x분의 1은 2라고 했으니까 6-2 플러스 2. 그래서 6이다. 그렇죠?